대흥 알앤티 도착해가고 있습니다. 어, 대흥 알앤티 안에 어, 수목이 되게 예뻐요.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아, 차가 많이 막혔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늦지 않았습니다. 예, 아홉 시부터 교육인데요. 어, 이쪽 대흥 알앤티가 어, 제가 안쪽에 보니까 이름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빨간 열매도 있는 그 나무도 어, 굉장히 예뻤어요. 어, 굉장히 양쪽에 이렇게 웅장하게 느껴지죠? 어, 가-, 같이 있는 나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이 소나무 너무 예쁘시죠, 여러분? 이 한 그루 보세요. 어, 근데 이 한 그루뿐만이 아니고, 어, 굉장히 가치 있고 좀 고급져 보인, 예, 나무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입구에서 한번 보고요. 잠시만요. 네, 대흥 알앤티 교육 들어왔습니다. 네. 자, 다다다다다다. 언제부턴가 아, 제가 이렇게 이제 나무에 관심이 되게 많게 됐어요. 예. 자, 우선 고객 주차장을 한번 보고요. 네. 어, 여기 있습니다. 고객용. 예. 오늘은 제가 대흥 알앤티의 고객입니다. 어, 저 빨간 열매 너무 예쁘시죠? 제가 항상 주차하면서 여기 네 번째 오는데요. 예, 주차하면서 보니까, 어, 예쁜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잠깐만요. 음. 자, 아, 이제 파킹이 됐습니다. 아, 저쪽에도 그렇고 되게 예뻐요. 보이시죠? 예. 어, 얼마나 저 안쪽에 가면 훌륭하게 갖고 놨는지 몰라요. 예. 아주 고급진, 예, 고급져 보이는 나무들이 많습니다.